안녕하세요. 미래의 유씨씨 스타를 꿈꾸는 권오성입니다. 열여섯 살 중삼이에요. 고등학교 가서 공부하려고 전자사전 하나 샀습니다.
세상의 모든 말. 샤프 전자사전 리얼딕.
아 그리고 이런 거 하나 입어줘야 피씨방에서 파워캐를 소리 크게 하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롱리로. 역시 노스패딩이 따뜻합니다. 바람막이가 유행이었을 때는 솔직히 너무 추웠어요. 오늘도 역시 메이플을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은 왠지 저 서른 살 먹고도 할 것 같아요. 작년 겨울에 사 차 전직이 추가되고 메이플 인기가 더 많아졌어요. 게다가 며칠 전에 해적이라는 직업까지 생겼어요. 솔직히 저 건슬링거가 조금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근본 있는 직업이 낫겠죠. 아 그리고 저희 집 컴퓨터가 조선컴인데 메이플 하는 사람까지 많아지니까 렉이 좀 걸릴 수 있어요. 이해해주세요. 표도는 삼 차 전직을 하면 빛을 보는 직업입니다. 드디어 생긴 전체 공격기, 공중에서 점프를 한 번 더 하는 스킬, 그리고 공격을 따라하는 그림자를 소환하는 스킬까지. 이런 좋은 스킬을 쓰는데 가난하게 할 순 없죠. 바로 문상 사오겠습니다. 강해지려면 고통이 따르는 법이죠. 이 찐찌버거 같던 템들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. 뭐가 바뀐지 모르겠다고요? 이카루스 망토랑 메이플 스칸달을 샀는데 모르겠다고? 게다가 일비까지 샀습니다. 아 솔직히 쫄렸습니다. 어쨌든 도저히 중학생이라고 믿기지 않는 자본력이죠. 모든 준비는 완료됐습니다. 지발돈좀의 후예 표도대장이 간다 라고 힘차게 소리질렀지만 반기는 건 사냥뿐입니다. 올해 추가된 마가티아의 씨원에서 사냥을 좀 해볼게요. 메이플에 이런 맵이 진작에 나왔어야 됐어. 사냥터가 쓸데없이 큰 것만 있어서 좀 힘들었거든요. 물론 여기랑 옆에 씨투는 조만간 죽스처럼 매크로 천국이 될 것 같아요. 씨쓰리에 자리가 없으면 이백이 호에서 사냥해도 됩니다. 제 레벨은 좀 세긴 한데 안 하는 것보단 낫죠. 센데 한방이네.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 여기 뇌전 뜬대요. 한 시간에 십오 퍼센트 오르는 지옥을 뚫고 레벨 칠십사를 찍었습니다. 일 원만 더하고 사냥터를 옮기려는데 너무 힘드네요. 하휴, 안되겠습니다. 필살기를 좀 써볼게요. 일단 버디버디를 켜고. 준영아 뭐해? 메이플 레벨이 너무 안 오르는데 요즘 빨코쩔인가? 그게 좋다는데.
친구가 흔쾌히 쩔을 해준다네요. 참 좋은 친구입니다. 백초마을의 빨간코 해적단 쩔은 레벨 육십오부터 받을 수 있고 카이니 기준 시간당 오백에서 육백만 메소 정도 쩔값을 줘야 됩니다. 사냥 대비 일 점 오 배 정도 빠르게 업이 가능합니다. 레벨 칠십오를 찍었으면 고자본들만 갈 수 있는 사냥터가 하나 있는데 바로 망가진 둥지의 알까기라는 것입니다. 저기 있는 뉴트 주니어는 고정몹이라 사거리 밖에서 이렇게 때리면 데미지를 전혀 받지 않고 잡는 게 가능합니다. 게다가 여기 망가진 둥지는 몹이 젠되는 자리도 고정이라서 저놈만 잡아도 같은 곳에서 계속 젠되는, 예, 특징이 있습니다. 대신 템은 거의 못 주워요. 주워 먹으러 갔다가 맞아 죽습니다. 잡는 속도가 느려 보이긴 한데 한 마리의 경험치가 영 점 일사 퍼센트 정도 오르니까 칠백 마리 정도 잡으면 레벨업이 가능합니다. 대박이죠. 알까기로 레벨 칠십팔을 찍었으면 대망의 하둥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돈 많으면 사냥도 안 해도 됩니다. 물론 비숍 구하는 게 좀 어렵긴 해요. 아, 빨코에서 쩔하던 제 친구 아니냐고요? 아, 아니에요. 요즘 비숍들이 다 저러고 다녀가지고 좀 헷갈리셔나 보네. 카이니 기준 시간당 팔백만 메소 정도 쩔값을 내고 하는 겁니다. 레벨 칠십팔 기준으로 시간당 경험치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진짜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몹들이 뇌전 수리검을 드랍하는데 가끔 쩔 받는 사람 중에 템 나오는 거 쩔 받는 사람 거 아니냐고 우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예, 매너 합시다. 템 나오면 비숍 거예요. 근데 저분 제네시스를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쓰죠? 아, 쿨이 생겼다고? 메이플 개 망게임이네. 레벨 팔십이가 넘어가고 직접 사냥하는 게 그리우면 뇌전이 뜨는 듀파에서 파티 사냥을 해도 됩니다. 이제 레벨도 어느 정도 되니까 삼 차 때 배운 전체 공격기를 써볼까요? 역시 저희 집이 조선컴이라서 스킬이 좀 이상하네요. 괜히 이런 스킬 쓰다가 운영자한테 걸리면 영 점 먹으니까 그냥 럭키세븐으로 사냥할게요. 근데 여기 듀파는 리플에 한 사냥터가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잘 안 하더라고요. 아, 이거 봐, 없잖아. 사실 표도는 듀파에서 궁수 하위호환이라서 우리 표도도 자리 구하기 어차피 힘들었어요. 네, 아까 말한 리플의 그 사냥터는 바로 불과 어둠의 전장 파티입니다. 지금 서버 점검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없네요. 빠르게 이 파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전장 파티는 여기 조그만 땅 위에 priest랑 용기사 형님이 서서 아, dragon roar로 위아래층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기타 격수들은 삼 층 오른쪽에 검은 켄타로스를 맡습니다. 왼쪽에 붉은 켄타로스 삼 층은 썬콜이나 나이트가 주로 갑니다. 여기 이렇게 창이 날아오면 쑥 점프를 해서 피해주면 됩니다. 간지나죠? 근데 아까부터 여기 번쩍번쩍 빛나는 거 뭐죠? 가만 생각해보면 용기사가 좀 사기예요. 쟤들은 칠십오 넘자마자 프리스트랑 일 대일로 켄타우로스 잡잖아. 사 차 하면 여기 전장에서 없어서 못 데려가지. 여러분 표도 말고 용기사 하세요. 사기입니다. 어쨌든 전장에서 아주 오랫동안 사냥할 겁니다. 아, 언제까지? 레벨 백팔까지. 파티를 도저히 못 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킹에서 솔플을 해도 됩니다. 얘들이 일비 표창을 드랍한대요. 물론 경험치는 전장이랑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아 근데 메이플에 아래 점프 같은 거 나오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여기 줄까지 걸어가서 점프하는 거는 좀 너무 불편해요. 그리고 이왕 더블 점프가 생겼으면 한 번 더 쓰게도 해주고. 그냥 메이플은 기동성을 싹 다 고쳐야 돼. 돈이 많은 사람은 하둥쩔을 구십까지 받아도 됩니다. 그래도 구십 넘어서는 전장이나 알까기에서 썩어야 됩니다.
Two weeks later.
네, 개고생 끝에 레벨 백팔을 찍었습니다. 백팔부터는 쩔 끝판왕, 그 유명한 남둥쩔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카이니 기준 시간당 천이백만 메소 정도 하는데 시간당 경험치가 사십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. 빨코쩔 하던 저의 친구 아니냐고요? 아, 아니라니까. 쩔만 받아서 레벨업하면 돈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, 예, 돈 없으면 표도 못합니다. 네, 비쇼 키우세요, 비쇼. 올럭 표도 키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레벨 백십 넘어서까지의 계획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래서 다음 템도 딱히 생각을 거의 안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대책 없이 백십을 찍어버렸네요. 이제 냄새나는 스칸달을 버리고 무기를 바꿔야 되는데 돈이 많이 드는 과정을 좀 거쳐야 합니다. 착용 아이템만으로 덱스를 백오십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오십인 이유가 백십제 아대가 네, 백오십이기 때문이죠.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근데 전 안 하려고요. 그 돈으로 쩔을 더 받겠습니다. 나가서 문상 좀 사올게요. 어찌어찌 백이십을 찍어서 사 차 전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사 차 전직은 무려 만용과 그리프를 잡아야 하는데 벌써부터 잡을 생각에 한숨이 나오네요. 이럴 때 보면 메이플 할 때 인맥 없이 한 게 좀 후회가 됩니다. 자, 도전. 음... 예, 이게 올럭 고자본 표도입니다. 사 차 전직을 완료했습니다. 이 정도 수준이면 학교에서도 유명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표도는 사 차를 해도 triple throw를 제외하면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특히 이 레벨엔 전장을 가도 파티에서 싫어해요. 아, 쩔 좀 더 받다가 레벨 백삼십오 정도 찍고 큰 둥지 봉우리에서 이 인 파티 정도 네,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패딩 사지 말고 문상이나 좀 살걸.
Three weeks later.
어, 저 이제 고등학생이잖아요. 고등학생이 어떻게 메이플 사 차를 키워요. 바이.